주요 뉴스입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공주시 코로나19 방역시설을 방문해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공주시 복지기준선 수립 랜선 시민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동학농민혁명 공주 시민 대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국립충청국악원 유치를 기원하는 제1회 공주 전국 어린이 국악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제99차 정례브리핑이 열렸습니다. 2020 공주문화재 야행 등 주요 소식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공주뉴스입니다. 맑고 선선한 날씨와 본격적인 단풍철을 맞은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까지 1단계로 완화되면서 야외 활동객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코로나19 확산이 우려되는 시기인 만큼 개인 방역 수칙 꼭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공주시를 방문해 코로나19 일선 방역 현장을 방문하고 지역 어르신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현장 점검 및 간담회에는 도지사를 비롯하여 김정섭 시장, 사회단체장, 마을 주민 등이 참여했습니다. 양 지사는 가장 먼저 의당면 두말리 예아지 마을을 찾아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마을 주민들을 격려하고 감염병 예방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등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생활 속 방역지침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또한 보훈회관과 노인회 공주시지회를 잇따라 방문하여 지역 어르신들과 간담회를 가졌는데요. 주민들은 전국 최초로 시범 실시되는 충남형 어르신 놀이터 조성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도록 추가 재원 지원을 요청했으며 이에 양 지사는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한편 양승조 도지사와 김정섭 시장은 같은 날 오후 시청 집현실에서 공주 문화도시 조성 지원협약도 체결했는데요. 충남도는 유구한 역사와 문화자원을 보유한 공주시의 법정 문화도시 지정을 위해 행정재정적 지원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가 2020년 사회복지의 날을 기념하여 복지기준선 수립에 관한 랜선 시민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김정섭 시장을 비롯하여 이재환 공주대 교수, 박순우 공주시 지역사회보장대표협의체 공동위원장 등이 참여해 현재 추진되고 있는 복지기준선 수립을 놓고 심도 깊은 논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토론회는 공주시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됐으며 코로나19 감염병 예방을 위해 화상회의 시스템을 활용, 시민 100여 명이 온라인상에서 다양한 의견을 나눴는데요. 시민들은 특히 재가어르신 및 장애인 돌봄 정책, 공주시 주간보호센터 복합공간 조성 등에 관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공주시는 이번 토론회에서 나온 내용을 적극 반영해 오는 12월 공주시의 복지기준선을 최종 확정 및 발표할 예정입니다. 공주시가 2020 동학농민혁명 공주시민 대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2일 공주교육대학교 청목관에서 열린 토론회에는 김정섭 공주시장을 비롯하여 우금티 기념사업회와 공주교대 등 관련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의 환영사와 축사를 시작으로 박맹수 원광대학교 총장의 동학농민혁명의 의의와 공주라는 주제로 기조 강연이 진행됐는데요. 아울러 유적지 문화재 지정과 공주 우금티 전적, 동학사상의 현대적 계승 등 다양한 발표가 잇따라 진행됐습니다. 끝으로 관계자들은 자유토론의 시간을 가지며 사적 제387호 우금티 사적의 역사적 의미, 사적지 정비 방향, 그리고 기념사업 방향을 모색하며 토론회를 마쳤습니다. 공주시와 공주국립충청국악원 유치위원회가 공동 주최한 제1회 공주 전국 어린이 국악경연대회가 지난 24일 고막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국악 꿈나무들의 발굴 및 국립충청국악원 공주 유치를 기원하기 위해 개최됐는데요. 전국 초등학교 25개 팀이 참여해 판소리, 민요, 기악 등 전통국악 5개 부문에서 경합을 펼쳤고, 국악 명인들의 공정한 심사를 통해 대상, 금상, 은상, 동상, 지도교사상 등 16개 팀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시상식 인사말을 통해 김정섭 공주시장은 국악의 미래를 이끌 꿈나무들을 발굴하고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속해서 더 좋은 경연대회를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며 공주가 국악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국악 관계자들의 많은 관심도 부탁드린다라고 전했습니다. 제99차 정례브리핑 소식 전해드립니다. 공주시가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완화 조치에 따른 대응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10월 12일부터 면회금지 조치가 내려진 요양원, 노인주간보호센터 등에 대해 투명 플라스틱 칸막이가 설치된 면회실 등에서 시설별 여건 및 환자의 상태에 따라 비접촉 면회가 허용되었는데요. 이에 공주시는 지속해서 현장을 점검하여 미비한 사항을 개선하고 기관 내에 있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발열, 기침 등 의심 증상 여부를 매일 확인 및 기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공주시 내 경로당 운영도 재개됐는데요. 공주시는 원칙적으로 식사는 금지되었지만 식사를 거르실 우려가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소규모로 테이블 간 거리두기, 띄어앉기 등 방역지침 준수하에 제한적으로 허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본격적인 가을 날씨로 단풍 나들이 등 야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코로나19 감염 확산 우려도 커지고 있는 만큼 공주시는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유지, 여행 계획 시 가족 단위 이동 등 개인 방역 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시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공주시가 원도심의 역사문화유산을 활용한 야간형 문화유산 향유 프로그램 2020 공주문화재 야행을 10월 30일부터 11월 1일까지 3일간 개최합니다. 올해 야행은 근대, 자세히 보아야 더 예쁘다라는 주제로 제민천 대통사지 역사공원 일원에서 개최되며 코로나19를 고려해 대면과 비대면 온라인 프로그램을 병행하는데요. 제민천 일원에서는 야간 경관을 연출하는 월야장천과 스테인드 글라스 전시를 보여주는 색 그리고 빛 등 총 7개 프로그램이 현장에서 펼쳐지며 근대 역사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각색한 연극 공연, 근대 그래슈, 공주 근대문화재를 알아맞히는 공주문화재 야행 집콕 골든벨 퀴즈대회 등 13개 프로그램이 공주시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 생중계됩니다. 공주시가 사적 제387호로 지정된 우금티 전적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볼거리를 제공할 우금티 전적 알림터를 31일 개관합니다. 우금티 전적 알림터는 총 132제곱미터 규모의 전시실과 영상관, 안내실 등으로 구성됐으며 우금티 전적 관련 영상과 자료를 전시해 방문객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전문 해설사도 배치돼 방문객에게 동학농민운동의 이해와 더불어 우금티 전적의 가치를 지속해서 알릴 계획입니다. 공주시가 북부지역 농업인들에게 농업기계 임대사업을 펼치게 될 북부농업기계 임대사업소를 26일 개소했습니다. 민선 7기 공약사업으로 추진된 북부농업기계 임대사업소는 유구와 사곡, 신풍지역을 관할할 예정으로 농기계 보관창과 야외 보관시설, 관리동 등 3개 동으로 건립됐는데요. 임대사업소에는 트랙터와 굴삭기 등 총 51종 129대의 농기계가 비치돼 고가의 농기계를 사기 어려운 농업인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임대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관내 거주 농업인, 경작지가 관내에 있는 농업인은 누구나 가능하며 전화 또는 방문 접수로 가능합니다. 공주시 청소년들의 전용 카페인 청춘 1318이 31일 개소하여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공주시는 카페 형태라는 공간적 특성을 살려 바리스타 체험 등 진로 체험 프로그램과 다양한 직업인을 초청한 소규모 강연회를 개최하고 이외 다른 공공청소년 시설도 활용하여 여성 청소년의 복지 증진을 위한 신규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청춘 1318은 중학동 일원 철거 예정인 주택을 리모델링해 조성된 카페 형태의 청소년 전용 공간으로 만 13세에서 만 18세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잡았던 소녀 잠깐 자정하여. 말 저는 까마지가 가벌 빌러다 하느님 풍양저더더 백여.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소룩스에서 생산직을 채용합니다. 국일 F&B에서 품질관리 사무원을 채용합니다. 더한식품 주식회사에서 웹 디자이너를 모집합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마칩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